지구를 포함한 전 우주가 규칙이 없다 그러면 지구가 어떻게 되겠어요? 맨날 시끄럽고 막 태양이 막 오늘은 서쪽에서 떴다가 서쪽에서 떴다 동쪽에서 떴다 북쪽에서 떴다 막 이런 일이 일어나고 바다와 육지가 막 짬뽕이 되고 이런 규칙의 불완전성이 나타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규칙대로 움직이는 겁니다. 인간의 몸도 규칙대로 움직인다. 그런데 특이한 것은 그 우주와 인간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다. 뇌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다. 그러므로 규칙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에요. 이 자연세계를 보면서 그 규칙이 운행해져 나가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것이 믿음이다. 우주, 인간도 하나님이 만들고 우리는 그 하나님 섭리 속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.